일 술자리에서 드러나는 진짜 얼굴. 인간의 본성은 평소에는 단단한 가면 뒤에 숨어 있지만 술 한 잔이 오가는 순간 그 속내를 드러냅니다. 따뜻한 조명 아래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울려 퍼지는 저녁, 친구들과 둘러앉은 테이블은 마치 마음의 무대입니다. 어떤 이는 한 모금에 마음이 열리며 유쾌한 농담과 따뜻한 미소로 모두를 포근하게 감쌉니다. 반면 또 다른 이는 취기가 돌자 숨겨왔던 날카로운 감정을 쏟아내어 한마디로 분위기를 얼어붙게 만들죠. 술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 깊은 호수에 던져진 돌처럼 잔잔한 표면 아래 잠든 진실을 일깨우는 거울입니다. 술을 비난할 이유는 없습니다. 술은 마치 장작불과 같아서 적절히 다루면 따뜻한 온기를 나누지만 방심하면 모든 것을 잿더미로 만드는 화염이 됩니다. 몇 년 전 한 친구와의 술자리를 떠올립니다. 그는 몇 잔을 마셔도 절제를 잃지 않고 우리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으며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끌었습니다. 그의 웃음은 촛불처럼 테이블을 밝혔고 그날 밤 우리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 영혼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지인은 술에 취해 이기심과 분노를 드러냈고 다음 날 후회하며 사과를 반복하곤 했습니다. 이런 순간에서 깨닫습니다. 술자리에서도 자제력을 유지하는 사람은 삶의 모든 풍파 속에서 흔들림 없는 중심을 지닙니다. 그들은 배려와 존중으로 관계를 빛나게 하며 곁에 두면 인생의 어두운 밤을 밝혀주는 등불입니다. 이런 친구는 단순히 술자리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절제는 일상의 모든 선택, 가족과의 대화, 직장에서의 책임, 위기 속의 판단에서 드러납니다. 한 번은 친구가 술자리에서 과음을 피하며 내일도 맑은 정신으로 살아야지라고 웃으며 말했던 순간이 기억납니다. 그의 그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철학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은 인생의 긴 여정에서 믿음직한 길잡이를 만난 것과 같습니다. 절제의 힘은 술잔 너머 우리의 선택과 행동 속에서 영원히 빛을 발합니다. 그러니 술자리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친구를 곁에 두세요. 그들은 당신의 삶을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로 채워줄 것입니다.
이 책임을 피하지 않는 사람. 삶은 때로 예측할 수 없는 폭풍우를 몰고 옵니다. 사소한 실수부터 인생을 뒤흔드는 위기까지 그 중심에는 항상 책임이라는 질문이 놓여 있습니다. 이 순간 사람들의 본성이 갈라집니다. 한쪽에는 타인을 탓하며 변명의 성을 쌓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교묘한 말재주로 자신을 감싸지만 그 성은 결국 무너지며 주변에 상처의 파편을 남깁니다. 다른 한쪽에는 자신의 몫을 기꺼이 짊어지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산을 오르는 등반가처럼 무거운 짐을 통해 더 단단해지는 사람들입니다. 직장에서의 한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중요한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 한 동료가 내가 잘못했어. 같이 고쳐보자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솔직함은 팀 전체를 신뢰의 다리로 연결했고 우리는 함께 난관을 극복했습니다. 제 인생에서도 비슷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업 실패 후 모든 책임을 감당하며 재기했고 그 과정에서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는 실패를 탓하지 않고 그것을 성장의 디딤돌로 삼았습니다. 반면 남 탓에 몰두하는 사람은 결국 고립됩니다. 그들의 변명은 화살이 되어 동반자들에게 되돌아오며 관계를 갉아먹습니다. 한 번은 친구와의 다툼에서 그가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했던 순간이 떠오릅니다. 그는 내가 성급했어. 미안해라며 손을 내밀었고 그 한마디로 우리의 우정은 더 깊어졌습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은 순간의 평안을 얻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신뢰를 잃습니다. 반대로 자신의 몫을 감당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믿음을 쌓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화려한 재능이 아니라 책임감으로 빛납니다. 그들은 실수를 성장의 계단으로 삼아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그런 사람을 곁에 두면 인생의 풍랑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항구를 찾은 듯한 안도감이 밀려옵니다. 책임을 피하지 않는 친구는 우리의 삶을 단단히 지탱하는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삼. 모른다고 말할 줄 아는 사람. 우리는 지식의 홍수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바다에는 얕은 지식으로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이 넘칩니다. 그들은 대화를 장악하려 하지만 깊이 파고들면 텅 빈 껍질만 드러나곤 합니다. 이제 다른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열띤 토론 속 한 친구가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알려주세요 라고 솔직히 말합니다. 그 한마디는 방안을 맑은 공기로 채우며 진정한 대화의 문을 활짝 엽니다. 그 겸손함은 단순한 무지의 고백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지평을 향한 첫걸음, 배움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제 멘토 중 한 분은 전문 분야 밖의 질문에 모른다고 답하며 호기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그 부분은 공부가 필요하네. 같이 찾아볼까? 라며 우리를 배움의 여정으로 초대했습니다. 그 태도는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반대로 아는 척하는 사람은 신뢰를 잃고 관계를 피상적으로 만듭니다. 그들의 과장은 진실의 뿌리를 약화시키며 결국 주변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제가 알던 친구가 복잡한 주제에 대해 솔직히 모르겠어라고 웃으며 말했던 순간이 기억납니다. 그 솔직함 덕에 우리는 함께 자료를 찾고 밤새 토론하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모른다고 말할 용기를 가진 사람은 지혜의 씨앗을 뿌리는 존재입니다. 그들은 부족함을 채우려 노력하며 우리에게도 성장의 불꽃을 전염시킵니다. 그런 친구와 함께라면 삶은 끝없는 탐험의 숲이 됩니다. 그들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데에 그치지 않고 호기심과 겸손으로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결국 이 태도는 우리를 더 현명하고 공감 넘치는 인간으로 거듭나게 합니다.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친구는 우리의 인생을 더 풍요로운 배움의 여정으로 만들어줍니다. 사. 꾸중해주는 친구. 인간은 본능적으로 칭찬의 달콤함을 갈망합니다. 멋져, 최고야라는 말은 마음을 녹이며 기쁨을 줍니다. 하지만 삶의 진정한 선물은 때로 날카로운 꾸중 속에 숨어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잘못된 길로 들어선 순간 친구가 용기를 내어 이건 잘못됐어. 다시 생각해봐라고 말하는 장면. 그 말은 상처가 아니라 깊은 사랑의 증거입니다. 진짜 친구는 우리의 안녕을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며 결점을 지적해 더 나은 길로 인도합니다. 제 삶에서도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경솔한 결정을 내리려 했을 때 그는 조심스럽게 그 선택은 너답지 않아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그 말이 가시처럼 아팠지만 결국 그의 조언이 저를 더 큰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그 꾸중은 단순한 지적이 아니라 제 마음을 키우는 영양제였습니다. 반대로 달콤한 말만 하는 사람은 우리를 망각의 늪으로 이끕니다. 그들의 칭찬은 순간의 기쁨을 주지만 성장을 가로막는 독이 됩니다. 한 번은 친구가 제 태만한 태도를 지적하며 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어라고 단호히 말했던 순간이 떠오릅니다. 그 말은 저를 흔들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결심을 다지게 했습니다. 꾸중을 줄 수 있는 친구는 희귀한 보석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단점을 사랑으로 다듬어 더 빛나는 존재로 거듭나게 합니다. 그런 사람을 놓치지 마세요. 그들의 말은 인생의 나침반이 되어 우리를 영원한 성공으로 안내합니다. 진정한 친구는 달콤한 위로보다 때로는 아픈 진실을 통해 우리의 미래를 지켜줍니다. 오. 잘 들어주는 친구. 대화는 종종 말하기에 치중되지만 진정한 연결은 듣기의 예술에서 피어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쏟아내느라 바쁘지만 누군가 끝까지 경청할 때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상상해 보세요. 힘든 하루를 털어놓을 때 친구가 따뜻한 눈빛으로 계속 말해라고 응답하는 순간. 그때 우리는 고독한 섬에서 벗어나 서로 연결된 대륙을 느낍니다. 듣는 친구는 단순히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감정을 헤아리며 고민의 실타래를 함께 풀어줍니다. 예전에 알던 한 친구는 항상 침묵의 힘으로 제 이야기를 안아주었습니다. 제가 좌절 속에서 말을 쏟아낼 때 그는 판단 없이 귀 기울이며 그랬구나, 힘들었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은 햇살이 들어오듯 따뜻해졌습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두 귀와 두 눈을 준 이유는 말하기보다 이해하고 관찰하라는 깊은 메시지일 것입니다. 반대로 말만 많은 사람은 관계를 피상적으로 만듭니다. 그들의 대화는 메아리 없는 골짜기처럼 공허합니다. 한 번은 친구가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내가 이렇게 강한 줄 몰랐어 라고 말했던 순간이 떠오릅니다. 그의 경청은 단순한 듣기가 아니라 제 존재를 인정하는 힘이었습니다. 잘 듣는 친구는 삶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마음에 햇살을 들이며 성장의 씨앗을 키워줍니다. 그런 존재를 곁에 두면 인생은 더 따뜻하고 풍요로운 여정이 됩니다. 그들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가 됩니다. 육. 만족할 줄 아는 친구. 끊임없는 욕망은 삶을 피로한 경주로 만듭니다. 만족을 모르는 사람과 함께하면 그들의 불안이 우리에게 전염되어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반대로 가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 긍정의 파동을 퍼뜨리며 주변을 밝힙니다. 상상해 보세요. 소박한 카페에서 친구가 이 순간이 충분해라며 미소 짓는 모습. 그 태도는 단순한 만족이 아니라 삶의 깊은 평화를 드러냅니다. 그들은 결핍을 초월해 작은 기쁨에서 행복을 찾아냅니다. 비교와 경쟁에서 자유로운 그들의 에너지는 우리를 해방시킵니다. 아는 친구 중 한 명은 물질적 부족함 속에서도 만족의 철학으로 삶을 빛냈습니다. 그는 지금 가진 걸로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라며 소박한 식탁에서 웃음을 나누었습니다. 그와 함께할 때 제 욕심이 녹아내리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반대로 불만족스러운 사람은 관계를 독으로 물들입니다. 그들의 갈증은 끝이 없어 주변까지 메마르게 만듭니다. 한 번은 친구가 새 차를 샀다는 소식에 부러워했던 저를 보며 내 낡은 자전거도 날 어디든 데려가줘라고 웃으며 말했던 순간이 기억납니다. 그의 만족은 저를 돌아보게 했습니다. 만족을 아는 친구는 지혜의 샘입니다. 그들과 함께하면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균형을 배웁니다.
그런 관계는 삶의 본질을 깨닫게 하며 영원한 안식을 선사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욕심의 굴레를 벗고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가르쳐 줍니다. 칠. 돈이 없어도 지혜가 풍부한 친구. 세상은 종종 물질을 관계의 척도로 삼지만 진정한 가치는 지혜의 깊이에 있습니다. 부유함은 순간의 안락을 주지만 지혜는 영원한 풍요를 약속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허름한 방에서 친구가 삶의 통찰을 나누는 밤. 그 한마디가 마음의 보물 창고를 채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넘어 삶을 현명하게 항해합니다. 그들은 가난을 성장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우리에게 영감을 줍니다. 제 지인은 재산 없이도 지혜로 주변을 풍요롭게 했습니다. 그는 돈은 없어도 삶을 사랑하는 마음은 가득해라며 웃었습니다. 그의 조언은 제 인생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한 번은 제가 물질적 성공에 집착할 때 그는 진짜 부자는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며 저를 일깨웠습니다. 반대로 돈만 추구하는 사람은 관계를 거래로 만듭니다. 그들의 부는 일시적이지만 지혜는 영속적입니다. 지혜로운 친구는 단순한 조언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삶의 풍파를 헤쳐나가는 등대입니다. 그들과 함께하면 우리는 가난 속에서도 풍요를 느끼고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봅니다. 지혜 풍부한 친구를 선택하세요. 그들은 우리의 영혼을 영원히 풍요롭게 하며 삶을 더 깊고 의미 있는 여정으로 만들어줍니다. 팔. 올바른 교육을 받은 친구. 교육의 본질은 학위나 지식의 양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올바른 교육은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지키는 힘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부당함 앞에서 친구가 용기 있게 맞서는 모습. 그 태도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도덕의 뿌리입니다. 올바른 교육을 받은 사람은 명예와 정직으로 행동하며 쾌락이나 불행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성공해도 자신을 팔지 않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이런 교육의 산물로 항상 올바른 선택을 했습니다. 한 번은 직장에서 부정한 제안을 받았을 때 그는 단호히 거절하며 내 원칙은 돈으로 바꿀 수 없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태도는 제게도 큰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표면적 교육만 받은 사람은 위기에서 무너집니다. 그들의 지식은 뿌리가 약해 쉽게 흔들립니다. 올바른 교육을 받은 친구는 삶의 나침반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며 진정한 성장을 돕습니다. 그런 친구와 함께하면 우리는 단순히 성공을 넘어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의 원칙은 우리를 흔들림 없는 길로 이끌며 인생의 본질을 깨닫게 합니다. 올바른 교육을 받은 친구는 우리의 삶을 더 단단하고 빛나는 여정으로 만들어줍니다. 구. 자기 가족에게 바른 태도를 보이는 친구. 사람을 판단하는 가장 확실한 기준은 가족에 대한 태도입니다. 부모를 존중하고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선함을 베풉니다. 상상해 보세요. 친구가 가족 모임에서 따뜻한 배려를 보이며 부모님과 웃음을 나누는 장면. 그 마음은 관계의 단단한 기반입니다. 어떤 친구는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항상 부모님을 존중했습니다. 한 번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부모님의 생신을 챙기기 위해 먼 길을 달려갔던 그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 선함은 제게도 전해졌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반대로 가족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인간성의 뿌리가 약합니다. 그들은 관계를 피상적으로 만들며 결국 신뢰를 잃습니다. 가족의 바른 태도를 보이는 친구는 우리의 삶을 안정과 사랑으로 채워줍니다. 그들은 단순히 친구가 아니라 인생의 따뜻한 울타리입니다. 십. 반성할 줄 아는 친구. 실수는 인생의 일부지만 반성은 성장의 열쇠입니다. 반성하는 사람은 잘못을 인정하고 미래를 재설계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실패 후 친구가 내 잘못이었어, 배웠어 라고 말하는 순간 그 태도는 희망의 불꽃입니다. 한 친구는 반복된 실수에서 반성으로 벗어났습니다. 그는 실수는 누구나 하지만 고치는 건 나의 몫이야 라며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의 여정은 제게도 큰 교훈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반성 없는 사람은 피해를 반복하며 주변을 아프게 합니다. 한 번은 친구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을게라고 약속했던 순간이 기억납니다. 그 약속은 우리의 우정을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반성하는 친구는 과거를 통해 더 밝은 미래를 만듭니다. 그들은 단순히 친구가 아니라 우리를 성장으로 이끄는 동반자입니다. 십일. 길을 묻고 배우는 지혜. 혼자 모든 걸 해결하려는 오만은 실패를 부릅니다. 길을 묻는 지혜는 배움의 문을 엽니다. 길을 열 번 물어보는 것이 헤매는 것보다 낫다는 말처럼 질문은 강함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미지의 길에서 조언을 구하며 새로운 지평을 여는 순간 어떤 친구는 모르는 주제에 대해 가르쳐줘라며 호기심을 드러냈고 그 태도는 우리 모두를 배움의 여정으로 이끌었습니다. 인류 역사는 배움의 연속입니다. 걷기부터 인생까지 검증된 지혜를 따르세요. 제가 이 태도를 실천하며 삶이 풍요로워졌습니다. 반대로 아는 척은 고립을 초래합니다. 배우는 지혜를 품으세요. 그것은 인생의 나침반이며 우리의 삶을 더 깊은 깨달음으로 채워줍니다. 십이. 이기적인 습관과 욕망에서 벗어나기. 이기심은 관계의 독입니다. 과욕은 피로를 부릅니다. 상상해 보세요. 불필요한 경쟁을 내려놓는 순간 마음의 자유가 밀려옵니다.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대로 행동하라는 원칙은 훌륭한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어떤 친구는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으며 내 행복이 내 기쁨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태도는 관계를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이기심을 초월하세요. 그것은 진정한 연결의 열쇠입니다. 우리가 욕망의 굴레를 벗을 때 삶은 더 가볍고 따뜻한 여정이 됩니다. 그런 친구는 우리의 삶을 사랑과 공감으로 채워줍니다. 십삼. 작은 냇물에서 바다를 이루기. 큰 성공은 작은 노력의 누적입니다. 냇물부터 시작해 바다를 만드세요. 상상해 보세요. 매일의 근면이 모여 거대한 파도를 이루는 모습. 한 친구는 작은 습관으로 큰 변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하루 한 걸음이면 충분해라며 꾸준히 나아갔고 결국 꿈을 이뤘습니다. 행운을 기대하지 말고 성실을 쌓으세요. 꾸준함은 인생의 바다를 열어줍니다. 그런 친구는 우리에게 인내의 가치를 가르치며 삶을 더 단단한 여정으로 만들어줍니다. 십사. 인간관계의 최종 지혜. 좋은 관계는 수량이 아니라 질입니다. 진짜 친구는 어려움 속에서 빛납니다. 상상해 보세요. 위기에서 곁을 지키는 한 사람. 그 존재는 성공입니다. 한 친구는 제가 실패했을 때 넌 다시 일어설 거야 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제게 새 힘을 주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지혜를 기억하세요. 본질을 보세요. 겉모습에 흔들리지 말고 올바른 관계를 쌓으세요. 그것은 행복과 성장의 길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우리의 삶을 사랑과 희망으로 채우며 영원한 동반자가 됩니다.